음, 네, 안녕하세요. HYANGRIDER입니다. 저는 지금 혼자 프랑스 낭트 시내에 있고요. 걸어서 여행을 하다가 자전거 타면 딱 좋겠다 싶어서 여기서 자전거를 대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거든요. 그냥 길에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자전거 대여할 수 있는 곳이 있는지 물어봤는데 어, 프랑스에서는 Naolib Vélo라는 앱으로 자전거를 빌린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오늘 일정에서 계획했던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호텔에서 우버택시 잡고 이곳까지 온 거여서 아무 계획이 없습니다. 뭐 대성당도 가고 박물관도 가고 분수대도 보고 이렇게 좀 걸어 다니다가 어, 쇼핑도 좀 하고 싶었는데 오늘 일요일이라서 여기는 온 상가들이 일요일에는 다 휴무더라고요. 그래서 자전거를 빌리기 위해서 좀 알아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앱을 통해서 자전거가 있는 곳을 찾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앱이 서울 따릉이 같은 그런 어플이겠죠? 아, 근데 이게 지금 회원가입이 안 돼서 문제인데 로그인을 안 하고도 대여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저는 사 번에 공이공삼육을 대여해 볼게요. Release this bike. 지금 자전거를 대여하기 위해서 로그인하고 카드 등록하는 데만 한 이삼십 분이 걸린 것 같고, 어, 하루 대여하는데 이 유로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 첫 회원가입한테는 삼십 분 이내에 라이딩을 하면 추가 요금이 없이 프리라고 해서 저는 삼십 분 이내로 <laughs> 대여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요 사 번 자전거를 해서 카드하고 체크, 체크, 페이 이 유로. 프랑스에서 따릉이라도 타고 싶습니다. 으, 향릉은 보고 싶다. 오, go to map, let's go. 이렇게 됐고, 그러면 어, 됐다. 아, 드디어 자전거를 빌렸어요. 아, 살 것 같아. 저는 우선 저기 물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역시 자전거를 타야 해요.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 사람이 없으면 약간 무서우니까 빨리 이동해봅시다. 아, 저는 우선 따릉이는 한 삼십 분 이내로 빨리 타보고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점심 먹기 전에 한번 운동은 해야 될 것 같아서 라이딩하고 있고요. 오, 여기 이제 이런 프랑스 느낌의 건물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약간 야구필이에요. 아, 어, 여기가 딱 자전거 도로네요. 이 라인이. 아, 여기 로드 자전거로 시티 라이딩 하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사람이 없네. 아, 여기 아까 계속 제가 맴돌았던 길이라서 길을 다 숙지했어요. 자, 아위. 아, 오늘 일요일이라서 백화점이랑 상가들이 다 문을, 문을 안 열은 게 너무 아쉬워요. 아까 아니에요. 길을 찾아보자.
Martha came from off the farm, ran right up, jumped in my arms. I said, you're coming home with me today. Martha, you're the sweetest girl, angel sent down to this world.
야. 아.
I love you more than words could ever say. Every day's a new beginning. Life is just a game you're winning. Every time you look an open door, you run right out, chase the sunlight, nothing left to do. Do I love you the world I peaceful. Martha, my darling, your name I keep calling.
아까 저 이 관광지를 소개해주는 직원분께서 이 자전거를 빌리는 앱을 알려줬어요.
Heartaches then you out with me.
이따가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가겠습니다.
Down in the holler, in mansion or squalor, Martha, where you are is where I'll be.
인사하고 가야지.
어, 지금, 지금 손님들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전 자전거를 반납하러 갈게요. 지금 몇 시지? 지금 십팔 분. 십 분 만에 다시 자전거 대여한 곳으로 가서 빨리 반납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제가 잠깐 들렸던 성당.
Heartaches forgotten when you lie with me.
여기 안에가 엄청 멋있었습니다.
Down in the holler, in mansion or squalor, Arthur, where you are is where I'll be.
오, 저기에 이제 반납하면 됩니다. 어, 얼마 타지 않아서 지금 딱 이십 분 정도 탔어요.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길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오, 밥 먹으러 갑시다. 다시 도착. 잠깐만요. 그냥 이렇게 꽂으면 되나? 잠깐만. 허.
Martha, my darling, your name I keep calling.
됐나?
Heartaches forgotten when you lie with me.
잠깐만요. 어, 됐다. 잠겼다. 오케이, 완료.
Down in the holler, in mansion or squalor, Arthur, where you are is where I'll be.
아, 더워.
Arthur, where you are is where I'll be.